네,
오, 진짜? 사실 좀 오래 있어라.
<laughs> 한다고 해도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는 아시는 거잖아요.
다 알아보세요.
맞아요. 마음속에 사실 두지도 않.
전 제가 좀 밀린다 생각했어요.
맞아요.
누군가 오셨다.
영호입니다.
영호님.
네, 식사하러 가시죠.
가시죠.
네.
나 이 데이트 기대돼.
오실 때 운전해서 오신 거예요?
네, 맞아요.
<gasps>
아, 저는 어저께 새벽
미리.
네, 한 방송 보고 출발해서.
근데 첫 방인데 누구랑 봤어요?
저희 영수.
아, 같이.
보고 싶었던 영수.
<laughs>
아, 지금 또 보고 싶었던
애매한데? 애매한 상황의 질문이었네.
영호님은 어디 사신다 하셨죠?
저요?
네.
저 인천에 송도에.
아, 맞다. 송도.
맞아요, 맞아요.
송도 좀 멀겠다.
1시간 반에서 이렇게 걸린 것 같아요.
인천에서 송도까지요?
강남이라든지 뭐 신사라든지.
차로요?
네. 차 막히면 2시간 걸려요.
진짜?
네.
그렇게 많이 걸리는구나.
초록불.
아, 초록불이요?
네.
초록불.
아, 초록불이요?
네.
동수한테 고개를 돌리고. 방어전이죠.
방어전이. 예.
초록불 운전 안 해?
그래서 아까 전에 15기 형한테 물어봤더니 15기 분들이 진짜 저랑 똑같이 생각했던 것 같더라고요. 이게 화면보다 화면이 다 못 담는다.
맞아요.
뭐 그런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화면이 다 못 담는다.
맞아요.
뭐 그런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순자님도
칭찬을 또 싹 발라버리고.
아, 저요?
네, 얼굴이 더 이렇게 좀 작으신 것 같아요.
아, 맞아.
거기서는 되게 어깨도 넓고 하얀색 셔츠에
맞아, 맞아. 저 깜짝 놀랐어요. 저기 돈가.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17기 좀 안타깝더라고. 비가 계속 오는데 지금 우리가 계속 오고 있어. 사실 머리 정리 조금 해야겠다.
고마워요.
근데 18영호님.
근데 계속 되네.
그럴 거면 뒤에 앉으세요.
자, 17순자 지금 약간 조금 이제 위기죠.
네.
내려.
저 우산 뭐든 괜찮아요.
저 이거.
아, 네네. 내릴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천천히 나오시지. 머리 잡게.
감사합니다.
아, 너무 티난다.
와우, 와우.
근데 이게 이해해 주셔야 돼요. 남자들은 멀티가 잘 안 됩니다.
맞아, 맞아. 근데 난 확실한 거 좋다고 생각해.
네.
나 분위기가 확실히 술 먹고 싶은 분위기긴 하다.
진짜.
그니까요.
한 잔만 먹을래?
맥
우리끼리.
아, 나도 몰래 그래.
레드로 한 병 주세요.
세 잔.
세 잔, 세 잔. 네.
재밌겠다.
먹어야 될 것 같아. 분위기가 너무 분위기가 좋아서.
분위기 좋아요. 저도 껴줘요.
그러니까. 맛있겠다. 여기 짠 하실까요?
짜잔. 마셔요?
피곤한데 먹으니까 너무 좋다.
시선?
계속 이렇게 꽂혀있다,
캐치.
아, 좋다.
정숙님한테.
맛있어.
응.
진짜 너무나 매력 있으신 분들이 와주셔서. 저 이 방송 마치고 일본 가는데, 일본.
응.
오사카. <laughs> 오사카.
처음 가신 건 아니죠?
처음 가요.
아, 진짜 일본 자체를 처음이에요?
일본을 처음 가요. 예.
저도 언니 일본 안 가봤어.
그치, 이럴 수가 있다니까.
왜? 왜 안 가?
그냥 뭔가 가깝지만 먼 것 같은 느낌?
가운데.
이랄까 좀.
진짜?
예.
가시면 도쿄 가시지. 오사카보다는 뭔가.
아, 그래요? 일본 전문가가 계셨었구나.
아, 맞네.
맞네.
<laughs> 몇 년 사신 거예요?
한 10년 정도 살다 왔어요.
와.
오래 살았죠. 일본 갔을 때 특히 교토 같은 경우는 영어 잘 못하거든요.
교토?
저 나중에 카톡 주시면 예약 같은 거 도와드릴게요.
우와.
오.
가!
근데 일본이 일본이 이게 진짜 커.
이거 진짜 커. 어.
아, 나도 좀 끌리네.
나중에 카톡 주시면 예약 같은 거 도와드릴게요.
우와.
오.
근데
너무 좋다.
좋아한다.
영어를 못해요. 그래가지고 뭐 예약을 뭐 일본어로 해야 된다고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어. 어. 아,
나 진짜 궁금한 거 너무 많아. 궁금했던 게 오늘 선택을 받을 거라 생각했었어요?
뭐 몰라도 한 분한테는 받겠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그냥 저는 선배들한테는 새로운 캐릭터니까
아, 예.
맞아.
그니까.
두 분이 오신 것도 다른 분들은 대충 아는데 전 전혀 모르니까 그래서 와주신 거라고 생각하고 사실 있긴 했었어요. 네. 근데 순자님은 저한테 관심이 진짜 1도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 영수님이라고 해가지고.
너무 꽂혀있다.
18기의 영수, 18기의 영수님하고 말씀 뭐 17기의 광수님하고 되게 느낌이 비슷해요.
근데 제가 모르잖아요, 영수님을.
아, 아, 느낌이 비슷해요.
방송을 모르잖아요.
말투도 비슷하고. 그래서
저 근데 이제 아까 말했는데 인터뷰 때 저 이제 광수 오빠 같은 사람 안 만날 거라 했어요.
<laughs> 이거 되게 매력 있으시잖아요.
<laughs> 아, 매력은 있지만 이제 조금 다른 남자들을 더
네.
그렇죠.
<laughs>
알아보고 싶다.
알아보고 싶다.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 맛있게 나왔네. 목살인가 항정. 목살.
바로 먹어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진짜.
쭉 완전 배고팠어요.
올 것 같아.
그러니까.
누가 올 것 같았어요?
올 것 같은 분 8기 옥순님?
네.
8기 옥순님? 네, 올 것 같았어요.
진짜 가볍게라도 좋으니까 아, 이 사람 나한테 오늘 선택했으면 좋겠다라는 사람이 그래도 한 명이라도 있나요, 여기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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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명이라도 있나요, 여기에?
네,
오, 진짜?
네, 네.
오, 진짜? 아, 이렇게 말해도 돼요?
아, 왜요? 뭐, 아, 뭐, 네.
아, 진짜? 오.
너무 소외감이야.
아, 그럼 17순자 뭐가 돼? 아, 너무 솔직해도 탈이야.
네,
오, 진짜?
형수님.
아시죠?
어머나.
형수님.
아시죠?
순자 마음 굳혔지 이제. 아니다.
저 혼자 마실게요.
아니, 왜냐면은 그때는 순자님은 완전 저에 대한 관심이 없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럴 수 있어요.
나솔 알잖아. 이러고 또 내일 아침에 다른 분 나설 때 간다. 아, 아니었어. 이러면서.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정수님도 그렇고 순자님도 그렇고 똑같이 그럴 수 있는 거니까.
아, 정숙 아닌 것 같아. 이러면서.
밥을 먹고 나니 아니었어요.
맞아. 딴 말하고 이러고. 나 충격받고 막. 다대일 오길 잘했네. 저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다들 너무 싫어요.
불편했고 그냥 어색했고 이게 큰 의미가 있나? 이렇게 그냥 약간 회식 자리 같고.
밥 먹기 전이라?
최고 헬 난이도.
처음에 저희 엄청 조용했잖아요.
맞아, 어떡하지? 이런 게.
나오실 때.
그러니까.
술이 들어가야 되나 봐. 맞아, 맞아. 술이 들어가야 되나 봐. 즐겁다. 너무 즐거워요.
그니까.
그러니까. 와.
아니, 저는 또 싫었던 게 그때도 영호랑 다대일이에요. 또 영호님이랑 다대일. 또 영호님이랑 다대일. 아니, 너무 싫어.
언니가 약간 영호 킬러.
너무 싫어. 아, 그것도 그냥 싫고. 아, 저 진짜 고민을 많이 했었죠, 진짜로.
아, 15정숙 말 무진장 많네. 와, 이게 서로 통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잘 맞아서 많이 나오는 거지.
18영호랑 지금 15정숙이랑 많이 통합니다.
근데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말씀하세요.
왜 아직까지 연애를 성공 못하고?
저는 누군가를 알아보고 사귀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럼요.
뭔가 이성적으로 되게 매력이 보인다. 그러면은 사귀고 나서 알아봐요.
아.
그래서 이제 네, 맞아요.
이성적 끌림이 먼저.
이성적으로.
선사후마죠. 먼저 사귀고 마음은 나중에 알아보는 거.
아, 후마?
예, 선사후마. 예.
제가 예뻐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요.
아, 내가 사랑을 주고 싶다.
나 예뻐서 죽겠는 거야. 뭐 그런 것들을 좀 그런 표현을 좋아해서 그런 사람들을 그래요?
약간 나랑 비슷한 것 같아. 그래서 나는 그냥 정말 현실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결혼이라는 게 내가 아침에 눈을 떴는데 이 사람 얼굴 내 옆에 있어. 이걸 매일 죽을 때까지 볼 수 있나?
아, 그렇지.
라는 거랑 이 사람이 솔직히 저도 그 취하면서 많이 보여. 반짝하고 돌아다니고 막 그럴 거 아니야. 그거를 내가 그래도 귀여워 보일까?
그렇지.
너무 현실적인 얘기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결혼이라던가 그냥 애정이라도 내가 이 사람 얼마나 좋아하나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로. 근데 이게 좋아한다는 게 그냥 순간 좋아할 수 있는데.
내가 좋아야 되는구나.
더 끌린 것 같은데?
근데
나 뭐, 네, 좋습니다.
그래, 1대1 한번.
언니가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그럼 갔다 온다 내가.
편하게.
아니, 좀 오래 있어라.
<laughs> 갔다가 여기서
돌아오지 마, 알았지?
<laughs> 와세다가 정말 와 세다네요.
아, 와 세다.
아, 세다. 원래 저런 분이었어요. 예.
성냥 냄새 너무 좋아.
그죠? 성냥 냄새.
와, 진짜.
향이 너무 좋아.
저 진짜 이런 분위기 잘 안 취한 스타일인데.
<laughs>
아, 미쳤나 봐, 진짜. 너무 좋다.
아, 난 원래 안 이러는데 이거 되게 좋은 거 알죠?
미쳤나 봐.
어? 나 미쳤나 봐.
약간 연말에 이런 추위에 이런 조명 색깔에 그런 거에 저는 사실 이런 거에 많이 좀 흔들리긴 하거든요. 그런 타입이긴 해서.
저도 제가 흔들릴 줄 몰랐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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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툭툭 지금 계속 flirting을 그냥 약간 장작을 계속 떼는 거예요 지금.
되게 되게 매력 있으신 분 같아요.
아, 민망합니다.
예쁘시기도 되게 예쁘시고. 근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약간 딱 오시는데 제가 생각한 그거보다도 훨씬 너무나 이렇게 좀.
진짜 처음 제가 그 캐리어 들고 올 때?
네.
진짜?
네. 되게 막 되게 여성스러워 보이기도 했었고. 그래서 영수 형님한테 일부러, 솔직히 일부러 영수 형님한테 얘기하면은 정수님한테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오, 뭐랬는데요? 뭐랬는데요?
실물이 훨씬 나은 것 같다.
아, 고마워요.
얘기해보고 싶다.
와, 오늘 다들 안 해서 큰일 날 뻔했네.
아, 오시고 왜요? 그거 더 좋죠. 이게.
저는 이 기회 놓쳤으면 그냥 얘기 안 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아, 정말요?
저는 자기소개를 서로 해줬잖아요. 근데 일어났을 때 뒷모습이 되게 너무 멋있었어요. 그래서 되게
뒷모습.
뒷모습 진짜 좋아하시네.
야, 뒷모습이 멋있었다면 끝난 거 아니? 어, 그지?
여기 아저씨.
아, 저걸 뚫어지게 쳐다봤구나.
솔직히 비주얼은 18기 영호님이 원탑 아닌가? 여기서.
맞아요.
계속 또 찜을 했네.
그거랑 얼굴 작고 비율 좋고 이런 거. 제일 궁금한 거 아무래도 18 영호님. 아까 얘기했듯이 제일 여기서는 잘생긴 것 같다 생각을 하고 옷도 어울리고 그냥 그래서 그런 분위기가 되게 내가 좋아했던 사람들과 닮았다라는 생각을 문득 했는데 뭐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재밌었고요, 진짜로.
<laughs> 근데 그건 아시잖아요. 제가 막 지금 막 이렇게 얘기 막 이렇게 뭐 이렇게 한다고 해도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는 아시는 거잖아요.
그게 썰나라의 매력이죠.
그죠? 근데 저는 어쨌든 맞아요, 맞아요.
갑자기 바뀌고. 저쩌고.
근데 지금 어쨌든 지금 제 감정에 대해서는 사실대로 얘기는 드리는.
이런 걸 배신감 서로 느끼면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은 내가 오늘 애들을 봤는데 다 예뻐, 다 괜찮아. 내가 남자여도 다 좋을 것 같아요.
다 예쁘셔, 다 예쁘신 맞아, 다 예쁘신 맞아.
다 알아보세요. 다 알아보세요. 다 알아보고 천천히 생각해 주세요.
지금 뭐 감정이 뭐 사실
오, 쿨하다, 쿨하다.
오, 다 알아보래.
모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렇죠. 조금 후회가 되는 게 저도 처음 오는 거 아니다 보니까 이게 무슨 이 생태계를 알잖아요. <laughs> 그래서 좀 약간 센 척이라고 해야 되나? 다른 분도 알아보세요라고 말했던 게 좀 후회가 돼요. 굳이 말할 필요가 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 후회돼요. 진짜 너무 후회돼요.
와, 근데 내가 되게 좋죠.
향이 너무 좋잖아요. 나무 타는 향.
무슨 대화를 할까, 순자랑은?
근데 솔직히 그냥 궁금했어요. 그냥 순자님이 그냥 저한테 주신 이유가 솔직히 전 진짜 너무나 생각도 못하던 분이라서 조금 의아하더라고요.
너무 못했.
그만 의아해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까부터 계속 그만해.
그만 물어봐. 저 정도면 이제 그냥 자기를 밀어내는 거라고 순자 씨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워낙 솔직하니까 말할게요.
네.
그러니까 18기여서도 궁금하기도 했고, 근데 그거는 후자였고, 저 원래 <clears throat> 둘 중 한 명이었는데 저 나는 솔로 17기에서도 약간 두 명 중에서 이렇게 막 많이 고민을 했었거든요.
그치, 그치. 맞죠, 맞죠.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내가 끌리는 쪽으로 확실하게 선택을 하자라고 해서.
내가 좋은 게 좋은 거니까.
근데 진짜 전혀 상상을 못했네.
근데 저는 아니요.
죄송합니다. 몰라.
그래서 아까 인터뷰에 대답했을 때 3명이 있다고, 본인의 마음속에 3명이.
아, 세 명이라고 얘기했었었죠. 정국님 얘기를 했었었고, 11 순자님 얘기했었었어요. 그리고 8기 옥순님 얘기했었어요.
저 아예 없었네요.
너무 솔직해, 18영호.
아, 근데 진짜 그거는 그냥 왜냐면 순자님한테 저 같은 스타일은 아니다라고 진짜 생각해서 아예 뭐 마음속에 사실 두지도 않았어요.
아니, 뭐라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느낌의 스타일이신지도 모르긴 했었고, 근데 뭐 그거야. 이게 뭐 그런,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알아가라고 시간 마련해 주신 거니까 한번 두고 보시죠.
<laughs> 아니, 뭐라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한번 두고 보시죠.
감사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 그런 느낌은 아니고.
아니, 뭐라는 게, 아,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어쨌든 제외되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제외되는 게 어디 있어요.
오늘 어쨌건 17순자 지금 첫 데이트인데 상처 많이 받네요.
아.
전 제가 좀 밀린다 생각했어요.
맞아요.
이분이 나한테 완전한 호감이 있는 사람은 아니다. 약간. 왜냐면 저는 18기 영수님이라고 했어서 아예 자기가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었대요. 자기한테 올 줄 몰랐대요.
사실 둘이 1대1로 대화하면서 조금 더 편하고 덜 편하고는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조금 더 편한 게.
정숙님. 네. 여린?
여린?
소녀 같은?
소녀? 네. 잔다르크인데?